드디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고 왕 앞에 나가는 사건이 드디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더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길 원하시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기적을 체험하길 원하시나요? 어떻게 하면 나 혼자 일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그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을까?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먼저는 첫 번째로는 에스더의 생명을 거는 담대한 모험, 그 담대한 시도, 이것이 먼저 필요하죠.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그 시도가 필요합니다. 에스더는 왜 이러한 생명을 거는 담대한 모험을 하였을까요? 자신을 위하였나요? 어제 말씀에 보면 이거는 자신을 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은 가만히 성 그 안에 궁궐 안에 유대인인 척, 유대인이 아닌 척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왕으로서 생명을 건질 수도 있었어요. 자기 민족을 밝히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단지 자기 하나의 생명을 위해서 이 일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수많은 생명을 위하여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일에 자신의 생명을 걸고 믿음의 도전을 한 거죠. 모험을 한 것입니다. 두렵지 않았을까요? 엄청 두려웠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오 장에 보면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천천히 신중한 걸음을 내딛는 걸 보면 에스더는 정말 두려웠을 거예요. 두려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정말 신중했어요. 근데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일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듣고 그 믿음을 굳건히 다잡죠. 자신 혼자 일을 하지 않고 온 민족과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생명을 걸고 기도하며 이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 내 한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도전, 담대함, 이런 모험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삶을 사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이 참 그런 삶이 많죠. 이 땅에서 요새는 대한민국만큼 잘 사는 나라가 없어요. 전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요. 정말 가난하고 전쟁과 기근과 열악한 질병의 위험이 있는 정말 많은 땅 가운데 선교사님들이 들어가지요. 복음을 들고 들어갑니다. 가난 속에, 질병 속에, 폭탄이 터지는 곳에, 전쟁 속에 들어갑니다. 생명을 거는 위험이 있죠. 왜 그들이, 왜 그분들이 그렇게 갑니까? 내 한 사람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가지 않지요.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그 민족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한 생명을 바치지요. 사실 우리나라도 그랬지요. 우리나라 일제시대를 겪고 또 전쟁을 겪고 육이오를 겪고 참 피폐하고 가난하고 정말 또 지식도 없어서 배우지 못해서 또 미개했던 참 열악한 우리 민족의 교육과 의료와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무엇보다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온 선교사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우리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또 그 받은 사랑과 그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자로서, 온 세계에 나아가 전하는 자로서 우리가 이제 서게 되었지요. 이런 생명을 거는 담대한 믿음의 모험, 도전, 이게 이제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에스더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는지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일 절을 보면 금식한 삼 일째 되는 날에 왕후의 예복을 갖춰 입고 어전 맞은편에 섭니다. 왕이 앉아있는 그 어전 그 안뜰 안에 들어가서 그 문 앞에 서요.
자, 왕 앞에 자신의 모습을 보이는 것, 그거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요. 왕이 자신을 못 봤거나 혹은 잘못 봤거나 혹은 보았는데 기분이 나빴거나 그러면 그냥 그 자리에서 죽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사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왕이 본즉 매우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손에 있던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밀죠. 그리고 에스더는 가까이 가서 그 금규 끝을 만집니다. 이때 에스더의 마음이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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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떨리지 않은 척 하지만 정말로 생명을 거는 한순간 한순간 한 걸음 한 걸음이 느껴집니다. 왕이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소원이 무엇입니까? 요구가 무엇입니까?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습니다. 왕이 에스더에게 무엇을 원하니? 무엇을 원하여서 이곳에 왔습니까? 물어보죠. 에스더가 사 절에 말합니다. 바로 왕이여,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잔치를 베풀고 왕을 초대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자, 왕이 이제 에스더가 말한 대로 잔치를 참여하게 되죠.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만을 급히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하만을 데리고 하만과 함께 그 잔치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좀 즐거워졌어요. 술을 마시면서 또 마음이 좀 풀렸어요. 그러지만 거기서 또 왕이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 한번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에스더가 나에게 온 것은 그냥 온 것은 아닐 거야. 단지 이 잔치만을 위해서 온 건 아닐 것 같은데 하면서 에스더에게 다시 물읍니다. 소원이 무엇이냐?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허락하겠다. 너의 요구가 무엇이냐? 한 번 더 묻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그때도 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나의 소원과 나의 요구는 왕이시여 이러합니다 하면서 왕이시여 내가 왕 앞에 은혜를 받았다면 내일 또 왕과 하만을 위해 잔치를 베풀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일, 내일 또 와주세요. 내가 내일 왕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더 궁금해지죠. 그리고 또 잔치를 베푼다고 하니 또 한 번 더 기분이 좋아지는 일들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에스더서 이 오 장을 읽을 때 또 오 장, 육 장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그 느껴지는 마음은 아, 좀 빨리 말하지. 좀 이게, 이게 마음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하면서 이 마음 급한 사람들은 참 답답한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에스더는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이렇게 신중하게 하나요? 먼저는 수많은 생명이 자신에게 달려있기 때문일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죽는다 뿐 아니라 우리 민족이 다 죽는다. 생명이 걸려있다. 얼마나 이게 중요한 일이냐. 그, 그 무게감을 또 느낄 수 있죠. 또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내가 내 힘으로 아 됐어 해볼까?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세요. 하나님 지금입니까? 때가 됐나요? 마음이 열렸나요? 하나님, 하나님 일하고 계시나요? 여기서 하나님의 모습도 보이지 않지만 에스더의 기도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 마음속으로 얼마나 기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움직이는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에스더에게는 이런 신중함의 모습이 보입니다. 또 하나는 그는 사람의 마음을 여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사람이요, 마음이 열리면 다 줘요. 아까 왕이 말하는 것처럼 나라의 절반도 주겠다 하는 그 강한 의지가 표현되잖아요. 마음이 열리면 다 좋아요. 마음이 열리면 춤도 추고요. 마음이 열리면 그냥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반대로요. 마음이 닫히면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맛도 없고 하기도 싫고 보잘것없고 하찮아 보여요. 마음이 사람이 닫히면 다 미워요. 마음이 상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게 우리 사람의 모습이에요. 제가 그걸 참 많이 경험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잔치를 벌여놔도 이 사람의 마음이 닫히면 그 잔치를 즐기고 누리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 잔치를 벌인 사람을 욕을 하더라고요.
야, 그렇구나. 아무리 좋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전할 때 아무리 좋은 예수님을 전해도 받는 사람의 마음이 완전히 뒤틀려 있고 나를 미워한다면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쓰레기통에 던져버리죠. 그렇습니다. 마음을 여는 지혜가 너무너무나 필요해요. 에스더는 잔치를 계속 베풀면서 왕의 마음을 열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여실 수 있도록 에스더가 하나님과 함께 온전히 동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린 가장 소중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섬기고 돌보고 챙기고 그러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그 사람들의 마음 안에 우리 주님을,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반대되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이렇게 신중하며 또 마음을 여는 지혜로 하나님과 동행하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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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는 게 보여요. 왕의 마음을 바꾸시고 하만을 불러오시고 또 지금 이 뒷부분을 계속 읽어보면 와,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구나. 하나님이 모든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정말 순간순간 때때마다 착착착착 맞춰서 일하시는 거를 보게 돼요. 하나님이 그런 지혜롭고 신중하고 믿음의 도전을 가지고 마음을 여는 그 지혜를 가진 에스더와 함께 역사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아요. 악인은 반대되는 모습을 갖습니다. 악인은 교만하고 오만하고 자만한 모습을 갖죠. 신중하거나 겸손하거나 이런 모습이 없습니다. 하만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잔치를 갔다 온 하만은 마음이 기뻤어요. 들떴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나 너무나 즐거워서 대궐 문 밖을 나갑니다. 그런데 그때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굴복하지 않고 인사도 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무시하는 걸 보게 돼요. 마음이 확 기분이 안 좋아지죠. 그리고 나서는 집에 돌아와서 아내와 친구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영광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졌는가, 내 자녀가 얼마나 많은가, 아들이 열 명인데 어? 얼마나 내가 얼마나 잘났는가, 왕이 말이야 왕후의 잔치에 나만 불렀어 하면서 자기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모르드개가 자신, 아, 그러나 그 순간에 모르드개가 자기를 높이지 않는 것 때문에 그걸 또 불평하며 또 말을 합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그의 아내와 친구들이 악한 계략을, 악한 계획을 말합니다. 하만을 높이지 않는, 당신을 높이지 않는 그 사람을 죽이라고. 죽이는데 그냥 죽이지 말고 장대 위에 높이 달아서 당신을 높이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된다는 것을 다 보여주라고 라고 말합니다. 네. 악한 그 악인은 자기만을 높일, 자기를 높일 뿐 아니라 자기를 높이지 않는 자를 짓밟고 나를 높이지 않는 자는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지요. 이 악인은 자신이 죽음으로 가고 있다는 걸 알지 못해요. 그러나 결국은 이 모든 하만의 모습들 안에서는 사실은 자신의 악이 곧 폭로되고 또 이 모든 허무한 영광이 싹 먼지처럼 사라질 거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길로 가고 계셨죠. 오히려 하만의 그 오만함과 그 악함을 명백하게 드러내기 위하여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방금 읽었던 우리 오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사 절은 하만의 이런 악이 더 드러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더의 지혜와 신중함과 그 기도와 도전 그 가운데서 일하고 계셨고 또 하만의 그 악을 더 드러내시면서 하만을 없애는 그 일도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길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야만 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먼저 내 자신의 생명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 믿음의 도전을, 믿음의 모험을, 생명을 거는 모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어, 내 자신만을 의지하여서 성급하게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왕후인데, 내가 이거를 가졌는데 라고 성급하게 행하지 않고 신중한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마음을 여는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면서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